부모님 온열 마사지 선물 BEST 3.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럭시스 근적외선 어깨찜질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도 심플하고 착용감도 훌륭해. 어깨에 밀착되니까 찜질 효과가 확실히 느껴져. 무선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온도 조절 기능도 있어. 빨간 불로 설정하면 따뜻함이 쭉 퍼지는 느낌이야. 통증 완화에 도움을 받았다는 후기들이 많아서 기대했는데 역시 나도 효과를 보고 있어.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테슬테즐 전기 온열 팔꿈치 찜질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팔꿈치 통증이나 관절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강추. 정말로 온열 효과가 뛰어나고 3단계로 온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만큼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 착용감도 정말 좋고 부드러운 네오플랜 소재 덕분에 밀착력이 뛰어나서 활동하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 사용법도 간단하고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어. 자동 타이머 기능 덕분에 과열 걱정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지. 전반적으로 팔꿈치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되었고 여러 부위에도 활용할 수 있으니 가성비 최고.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힐로빔 조인트빔 무릎 온열 마사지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깔끔하고 착용법도 정말 간단해. 무선이라 움직임이 자유롭고 진동과 온열 기능이 동시에 작동하니 무릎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 일상생활 하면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매일매일 쓰기 딱 좋음. 통증 완화에 효과 만점이라 추천하고 싶어. 정말 이건 필수템인 듯. 마음에 드니깐 별 5개.